국산마 네 마리, 그리고 유일한 호주산 말로는 팔 번 말로 홈런이 출전해 있습니다. 이번 경주 상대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말은 일 번 서울 불청객. 이 세 때부터 관심을 받으면서 큰 경주에 출전한 바가 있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천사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서울의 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출발하면서 십일 번 댄싱 그레이티즈 바깥쪽으로 사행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 번 벌교태양과 칠 번 위즈 캠페인 두 마리가 앞서 나오고 일 번 서울 불청객이 안쪽에서 이 위까지 올라오면서 이 번 벌교태양을 목차까지 좁혀내고 있습니다. 안쪽 일 번 서울 불청객이 이 위로, 바깥쪽 칠 번 위즈 캠페인이 삼 위로 세 마리가 앞서 있고 뒷선에 구 번 나노마신과 팔 번 말로 홈런, 안쪽에 삼 번 울트라 히트가 달리고 있습니다. 하위 그룹에는 육 번 대박스타와 안쪽에 오 번 원더풀 노던, 바깥쪽 십 번 킹칼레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선두는 여전히 이 번 벌교태양과 조인권 기수입니다. 단독 선두 지키고 있는 이 번 벌교태양, 바깥쪽 칠 번 위즈 캠페인이 바깥쪽에서 이 위권까지 올라서 있고 바깥쪽 구 번 나노마신이 안쪽 일 번 서울불청객과 함께 삼, 사 위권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. 팔 번 말로 홈런도 오 위로 격차를 좁혀내고 삼 번 울트라히트와 바깥쪽 십 번 킹칼레까지 격차 좁히면서 직선주로 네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안쪽 일 번 서울불청객과 한가운데 이 번 벌교태양, 칠 번 위즈 캠페인까지 세 마리 앞서 있고 바깥쪽 구 번 나노마신도 여기에 가세하는 가운데 안쪽 일 번 서울불청객이 더욱더 격차를 벌려내면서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습니다. 이용호 기수 함께하는 일 번 서울불청객 여유 있는 단독 선두 적수가 없습니다. 일 번 서울불청객과 이 위권 다툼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오 번 원더풀 노던과 씨씨오 기수 안쪽 이 위까지 올라섭니다. 일 번, 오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칠 번 위즈 캠페인까지. 일 번 서울 불청객 이번 경주 여유 있는 걸음으로 이용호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. 이번 경주 많은 관심을 모았던 일 번 서울 불청객 이용호 기수와는 처음 맞추는 호흡이었습니다. 가장 안쪽 게이트를 데뷔 이래로 처음 받아본 일 번 서울 불청객. 가장 안쪽에서 여유 있게 격차 벌려내면서 단독 선두로 결승 선두가에 나갔고 오 번 원더풀 노던과